안녕하세요. 땅사불제 저자 땅사부티비의 정현 소장입니다. 자, 오늘은요, 이 토지 시세 분석법이라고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 토지 투자에 있어서는요, 시세를 파악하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만큼 시세보다 저렴하게 사면 바로 이득을 보는 거고요. 시세보다 비싸게 사면 내 자산이 오랫동안 묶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땅은 시세가 정해져 있지 않다라고 합니다. 그 말이 원래는 맞는 겁니다. 그 이유는 왜냐하면 땅의 모양, 용도, 그 다음에 지목, 그런 형태, 위치 이런 게 다 다르기 때문에요. 토지 가격이 아파트처럼 일률적으로 똑같을 수가 없습니다. 어느 정도는 차이가 날 수 있지만 그래도 그 땅 주변에 비슷한 땅들이 얼마에 거래됐는지 이런 정도는 파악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 걸 파악을 해서 내가 터무니없이 시세보다 비싸게 주고 사는 그런 일은 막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실제 현장에 가지 않아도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는 시세 파악 방법하고요. 그리고 좀 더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직접 현장에 가보셔야 되는데 현장에 가셔서 직접 시세를 파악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현장에 가지 않아도 시세 확인할 수 있는 방법, 디스코라는 어플이 있습니다. 자, 이 디스코 어플 활용 방법 간단히 말씀드려볼게요. 자, 네이버에서 디스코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요. 자, 중간층 부분에 디스코 우리 동네 부동산 나와 있죠. 자, 이걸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화면이 열립니다. 자, 현재 모습은 이 지적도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위성으로 보고 싶다면 여기 지도 있죠? 지도 클릭을 하셔서 위성으로 누르신 다음에 지적 버튼 다시 이렇게 눌러서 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위성사진 어, 좀 더 눈에 보기가 편하죠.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왼쪽 여기 디스코 오른쪽에 보면 필터라는 이렇게 필터라는 글씨 보이시죠? 자, 이걸 클릭을 하신 다음에 보시면 부동산 유형 지금 전체 다 표시가 된 겁니다. 그래서 뭐 상업용 건물부터 공장, 창고, 아파트까지 거래된 내역이 다 뜨기 때문에요. 모두 해제를 눌러주시고 우리는 토지만 볼 거기 때문에 이 토지 버튼 클릭해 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지금은 여기 단가라고 되어 있는데요. 평당 가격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평당 백십구만 원, 육백만 원, 뭐 여기에는 구십구만 원, 백이십만 원, 뭐 다양하게 있는데요. 요거를 총액으로 고쳐주시면 이 땅의 총 금액이 나옵니다. 그리고 실제 이 땅을 클릭을 해주시면요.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실제 거래된 금액이 나옵니다. 삼십삼억 사천오백만 원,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월 달에 거래가 됐죠. 그래서 쭉 내려보시면 자, 토지 정보 나오죠. 그래서 면적 나오고요. 이천칠백팔십구 평, 지목, 임야, 용도지역 보전관리, 이용상황, 자연림 이렇게 쭉 나옵니다. 도로전면, 뭐 맹지, 완경사, 부정형 쭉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땅의 공시지가가 나오죠. 이렇게 쭉 보시면 이천십일 년서 쭉 올라오면서 계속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공시지가가 평당 이십구만 사천 원 정도의 공시지가 형성이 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어, 디스코는 확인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어플은요, 밸류맵이라는 어플입니다. 자, 워낙 많은 분들이 토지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알고 계실 텐데요. 이 밸류맵과 디스코 어플을 두 개를 같이 함께 활용하시면 훨씬 좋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밸류맵에 나와 있는 거래 내역이, 어, 디스코에는 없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디스코에 있는 매매 내역이 밸류맵에 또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상호 보완적으로 두 개를 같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밸류맵도 뭐 사용 방법은 비슷한데 간단히 한번 활용 방법 말씀드려 볼게요. 자, 밸류맵도요. 여기서 밸류맵이라고 해서 네이버에다 검색을 하시면 바로 얘는 상단에 이렇게 뜹니다. 이걸 클릭을 하시면 자, 밸류맵 열리죠. 자, 이 화면에서 보시면 아, 현재 지적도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위성 사진으로 바꾸는데 오른쪽에 여기 위성 모습이 있습니다. 이걸 클릭을 해주시면 바뀌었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뀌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요. 자, 이쪽 총액 단가 왼쪽 밑에 보면 요 화살표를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여기 용도지역, 가격, 거래 연도. 그래서 거래 연도 클릭한 다음에요. 최근 삼 년, 뭐 최근 오 년 있으니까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최근에 거래된 토지들만 뜹니다. 그죠? 그리고 왼쪽에 유형 있죠? 여기서 토지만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 없어지는 거고요. 전체 클릭한 다음에 토지만 클릭을 해주시면 저렇게 토지만 거래된 게 밸류맵에서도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하나의 토지를, 밸류맵의 장점은 이제 이렇게, 어, 하나의 토지를 클릭을 해보면요. 바로 이렇게 이 땅의 모양, 그 다음에 지번, 가격, 매매 금액, 그리고, 어, 평당 얼마에 거래됐는지 똑같이 디스코처럼 확인이 가능하고요. 계획관리 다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 땅을 끄고요. 여기 오른쪽 하단에 보면 돋보기 모양 그림 클릭을 해주시면 바로 이 땅의 현재 현장 사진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좀 더 편리하게 밸류맵에 잘 만들어 놨네요. 이렇게 해서 간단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이 돋보기 모양 클릭을 하시면 화면이 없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네이버 매물입니다. 자, 지금까지 이 밸류맵과 디스코는 과거에 거래된 내용들이었다면 실제 이 네이버 매물은 현재 부동산에서 나온 땅들입니다. 그래서 실제 매물이기 때문에 아, 더욱더 현재 시세가 얼마인지 파악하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이버 매물 간단히 활용하는 방법 말씀드려볼게요.
자, 이 네이버 화면에서요, 부동산이라는 이 글자를 클릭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매물 있죠. 매물. 매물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여기에 상건물, 공장, 토지, 저희는 토지를 볼 거기 때문에 토지를 클릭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 주변에 실제 지금 나와 있는 매물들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하나를 클릭을 해볼게요. 이걸 클릭을 하면, 자, 이 땅의 지목, 잡종지, 매매 삼십이억, 토지 면적 이렇게 나오죠. 다시 한번 이걸 클릭을 하시면 실제 이 땅이 평당 가격, 용도지역, 면적. 그래서 이걸 평으로 바꾸면 됩니다. 평수 눌러주시면 칠백구십구 평 정도라고 확인이 가능합니다. 지목 잡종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부동산 나와있죠. 그래서 이런 부동산들 직접 여러분들 연락하셔가지고 이 매물에 대해서 궁금하시고 관심 있으면 물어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중에 어차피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현장에 가보셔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부동산들하고 실제 일정을 잡기에도 좋습니다. 그래서 우선 이 네이버 매물을 활용하신 다음에 부동산과 직접 통화하시고 약속을 잡고 어, 하루를 내서 움직이시면 훨씬 시간을 효율적으로 알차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주변에 이렇게 나와 있는 땅들, 가격대, 땅들을, 시세들을 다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투자 판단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네이버 매물까지 활용하는 방법 간단히 말씀을 드렸고요. 자, 네 번째는요, 현장 답사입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세 가지는 우리가 이제 현장에 가지 않아도 시세를 파악하는 방법이었다면, 네 번째는 직접 어, 어차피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현장에 직접 가보실 텐데요. 이 현장에 갔을 때 여러분들 꼭 한 군데 부동산의 말만 듣고 판단하시면 안 되고요. 최소 세 군데 이상은 여러분들이 꼭 방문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자, 그 이유는요. 자, 이 부동산도 대부분의 부동산들이 양심적으로 정확한 정보를 제공을 하지만요. 개중에는 정말 비양심적으로 어떻게 보면 어, 토지 시세보다 비싼 땅을 소개시켜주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제 주변에서도 피해보는 사례들을 많이 봐왔기 때문에요. 꼭 현장에 가시면 부동산을 세 군데 이상 꼭 방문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시세를 파악하는 게 좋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거기에다가요, 실제 이 현장에는요, 개발 호재가 넘쳐나는 지역들, 특히 그런 지역들은 기획부동산들이 차려놓은 부동산들도 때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이 부동산들 몇 군데 꼭 방문하셔서 꼼꼼하게 정보 수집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거 마지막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토지 시세 분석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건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